안녕하세요. 드리프트 공략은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저도 드리프트를 잘 모르던 시절에 힘들었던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드리프트를 하면서 차량이 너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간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그립이 잡혀서 드리프트를 이어가기 힘드신가요? 그럴 때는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보통 드리프트는 counter steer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많이 하지만 생각보다 악셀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악셀량에 따라서 차량의 거동이 많이 바뀌기 때문이죠. 차량이 미끄러질 때 악셀을 과하게 주면 차량의 각도가 커지면서 counter steer가 과하게 들어가게 되며 컨트롤이 불가능한 상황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악셀을 너무 적게 준다면 그립이 잡히면서 reverse steer가 나거나 드리프트를 이어나가기가 힘들게 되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점은 미끄러지는 포인트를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미끄러지는 그 지점까지만 악셀을 가져가는 것이지만 아직 감을 못 찾았다거나 이 게임을 키보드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힘든 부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악셀 워킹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차량의 거동을 보며 악셀을 조금씩 끊어서 넣어주는 방법입니다. 각도가 너무 커질 때에는 악셀 밟는 간격을 조금 느리게 해주고 각도가 작아질 때에는 악셀 간격을 조금 빠르게 해줍니다. 차량의 거동에 맞춰서 악셀링만 잘 해주어도 연습하긴 더 쉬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차량을 직선에서 미끄러뜨렸을 때 어디서 차가 반대로 돌아가는지 파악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드리프트를 이어나갈 때에 차량을 어느 지점까지 끌고 가야 내가 원하는 곳에서 차량을 반대로 미끄러뜨려야 할지 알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설정도 취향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내가 키보드나 게임패드로 플레이한다 했을 때 난이도 설정에서 스티어링은 일반, 레이싱 1로 플레이한다면 시뮬레이션에 놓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영상이 길진 않지만 초반에 감을 잡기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혹시 다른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들 때 큰 도움이 됩니다. 드리프트 공략 5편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